안녕하세요. 책사랑 오죽헌입니다. 니치렌 대성인 어서전집 아부쓰보 어서입니다. 혹 문영 구 년 삼월 십삼일 오십일 세 어작입니다. 아부쓰보 어서 글을 자세히 펴보았소이다. 대저 보탑의 공양물인 엽전 일관, 백미, 여러가지 물품을 보내주시어 확실히 받았소이다. 이 추이를 어본전 법화경에도 정중히 아뢰었으니 안심하시오. 일 그럴에 가로되 다보여래 및 용연한 보탑은 무엇을 나타내시는 것이냐고 우는 이 법문은 매우 중요한 대사이니라. 보탑을 해석함에 있어서 천태대사가 문구의 팔에 풀이하실 때 중전, 기후의 이중의 보탑이 있는데 중전은 정문이고 기후는 본문이니라. 혹은 또 폐탑은 정문이고 개탑은 본문이며 이는 즉 경지의 입법이니라. 번잡해짐으로 이만줄이고 결국 삼주의 성문이 법화경에 와서 기심의 보탑을 본다고 하는 것이니라. 지금, 지금 니치렌의 제자 단나 또한 이와 같도다. 말법에 들어와서 법화경을 수지하는 남녀의 모습 이외에 보탑은 없느니라. 만약 그렇다면 귀천상하를 가리지 않고 나무묘법연화경 이하 남묘호렌게교라고 봉창하는 자는 자신이 보탑이고 자신이 또한 다보여래이니라. 묘법연화경 이외에 보탑은 없으며 법화경의 제목이 보탑이고 보탑이 또한 남묘호렌게교이니라. 지금 아부쓰보 상인의 일시는 지수화풍공의 오대이며 이 오대는 제목의 오자이니라. 그러므로 아부스보가 바로 보탑이고 보탑이 바로 아부스보이며 이것 이외에 제각은 무익하니라. 문, 신, 계, 정, 진, 사, 참, 의 칠보로서 장식한 보탑이니라. 다보열에 보탑을 공양하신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공양하시는 것이며 자신이 또한 삼신즉일의 본각의 여래이니라. 이렇게 믿으시고 남묘호렌게교라고 봉창하시라. 이곳이 바로 보탑의 주처이니라. 경에 가로되 법화경을 설하는 일이 있는 곳에는 나의 이 보탑이며 나의 이 보탑이 그 앞에 용연함이란 이것이니라. 너무나 존귀하심으로 보탑을 써서 나타내어 드리느니라. 자식이 아니면 물려주지 말 것이며 신심강성한 자가 아니면 보이지 말지어다. 출세 보내란 이것이니라. 아부스보는 정말 북극의 도사라고 말해야 하리라. 정행보살이 다시 태어나서 니치렌을 찾아오셨는지 불가사의하고도 불가사의하도다. 이 마음씨를 니치렌은 잘 모르나 상행보살이 출현하시면 그 힘에 맡겨드리기로 하느니라. 별다른 까닭은 없느니라. 보탑을 부부와 함께 은밀히 배례할지어다. 상세한 것은 다시 말씀드리리라. 공공근원 문영 구 년 임신 삼월 십삼 일 아부쓰보 상, 아부쓰보에게 니치렌 화합. 감사합니다. 책사랑 오죽헌이었습니다.